영화 스타워즈 속 제국군의 우주요새인 데스스타와 닮은 죽음의 별 미마스. 토성의 위성 중 하나인 미마스는 영국의 천문학자 윌리엄 허셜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구월 십칠일 윌리엄 허셜은 그의 천문대에서 망원경으로 밤하늘을 관찰하던 중 토성 근처에서 희미한 빛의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윌리엄 허셜은 처음에 이 천체가 별이라고 생각했지만 며칠 밤에 걸쳐 천체를 계속 관찰한 결과 이 천체가 규칙적인 타원형 궤도를 그리며 토성 주위를 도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허셜은 그리스 신화에서 이름을 따서 달의 이름을 미마스라고 지었습니다. 미마스라는 이름은 토성의 위성들의 이름을 신과 관련된 신화적 인물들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습니다. 미마스는 제우스가 이끄는 거인족과 올림피아 신들 사이의 신화적인 전투에서 그의 역할로 알려져 있습니다. 신화에 따르면 거인들은 신들에게 반란을 일으켰고 하늘에 도달하기 위해 산을 쌓음으로써 신들을 전복시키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신들은 반격했고 제우스는 마침내 거인들을 물리치고 올림포스의 통치를 보존하면서 미마스를 벼락으로 쓰러뜨렸습니다. 미마스의 지름은 약 삼백칠십 킬로미터에 불과한 작은 천체로 현재까지 파악된 토성의 여든세 개 위성 중 가장 작습니다. 또한 미마스는 흥미롭고 독특한 회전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마스의 동기회전은 토성의 중력의 영향을 받습니다. 미마스에 대한 토성의 강력한 중력은 조석력을 유발하며 이는 미마스를 끌어당기는 토성의 중력과 미마스 자신의 중력 사이에 전쟁의 줄다리기 효과를 초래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조석력은 미마스가 항상 토성을 향하게 하고 미마스의 같은 얼굴만 항상 토성을 향하게 하는 조석력을 갖게 합니다. 미마스는 약 스물두 시간 삼십칠 분 만에 하나의 궤도를 완성하면서 토성 주위를 공전합니다. 미마스는 토성의 중심으로부터 약 십팔만 오천오백이십 킬로미터의 평균 거리에서 토성을 돌고 있습니다. 미마스는 이심률이 낮은 원형 궤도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미마스의 궤도가 상대적으로 완벽한 원에 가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 미마스는 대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또한 미마스는 얇은 외기권을 가지고 있어 날씨나 기후 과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열을 유지할 수 있는 대기의 부족으로 인해 미마스는 극도로 차가운 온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마스의 희박한 대기와 극도로 추운 온도, 액체 물의 부족 등 생명체에게는 가혹한 환경을 만듭니다. 미마스는 주로 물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작은 양의 바위와 얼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마스의 내부 구조는 암석핵과 두꺼운 맨틀, 얇은 지각층으로 구분되어집니다. 규산염 광물로 구성된 작은 암석핵은 상대적으로 작으며 미마스의 전체 질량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습니다.
미마스의 두꺼운 맨틀은 녹은 얼음 또는 고체 얼음층이 있을 수 있으며 암모니아 또는 메탄과 같은 다른 휘발성 얼음과 혼합된 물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미마스가 중력이 낮은 작은 위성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지구나 화성과 같은 큰 천체처럼 내부 가열이나 분화 과정을 크게 겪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토성의 근접성과 토성의 고리 및 다른 위성들과의 중력적 상호작용은 미마스의 내부 구조와 지질활동에 영향을 미치는 조석가열을 일으킵니다. 미마스의 표면은 수많은 충돌 크레이터와 계곡, 그리고 능선으로 뒤덮여 있는 얼음 지형으로 덮여 있습니다. 미마스의 표면은 주로 적은 양의 암석과 함께 물 얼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마스의 극도로 추운 온도와 대기의 부족은 수십억 년 동안 미마스의 표면 특징을 보존하게 했습니다. 미마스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 중 하나는 지름이 약 백삼십 킬로미터인 미마스의 삼분의 일 크기의 거대한 허셜 크레이터입니다. 마치 거대한 눈동자처럼 생긴 이 크레이터는 오래전 천체와의 충돌에 의해 생긴 것으로 보여집니다. 허셜 분화구는 미마스 중심 근처에 위치하고 있으며 큰 봉우리와 계단식 벽, 주변 지형보다 몇 킬로미터 위에 솟아있는 충격 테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허셜 분화구를 만든 충격은 미마스를 거의 산산조각 낼 정도로 강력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허셜 분화구는 달 표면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러한 특징은 달이 독특한 모습을 가지게 하여 스타워즈의 데스스타라는 별명을 안겨주었습니다. 허셜 분화구 외에도 미마스에는 표면을 가로지르는 계곡과 능선뿐만 아니라 다양한 크기의 충돌 분화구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미마스가 수십억 년 동안 혜성과 소행성 그리고 다른 물체들의 폭격을 받아왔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죠. 또한 미마스의 지하 수십 킬로미터에는 거대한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는 연구 결과도 나왔습니다. 미국 사우스웨스트 연구소 지구 물리학자 알리사 로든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 카시니호의 미마스 관측 자료를 토대로 미마스의 내부에 바다가 존재할 가능성을 제시하는 논문을 국제학술지 이카로스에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은 미마스 자전을 관측한 카시니호의 관측 결과로 달의 진동을 핵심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미마스의 미묘한 흔들림으로 인해 극축을 중심으로 육 킬로미터 정도 앞뒤로 움직였는데 이러한 진동은 내부의 바다를 유지할 수 있는 지질학적 활성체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뜻한다는 것이죠. 미마스의 얼음 및 지하바다의 존재는 생명체의 서식 가능성을 높이는 엄청난 발견이었습니다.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토성을 공전한 NASA의 카시니 탐사선은 미마스를 근접 비행하면서 달의 표면과 구성 그리고 지질학에 대한 상세한 이미지와 데이터를 제공하였습니다. 카시니의 근접 비행을 통해 거대한 허셜 크레이터도 발견하게 되었죠. 카시니 외에도 미마스를 근접 비행한 우주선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NASA의 보이저 일 호와 보이저 이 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과 천구백팔십일 년 각각 토성과 토성의 위성들을 근접 비행한 보이저 일 호와 이 호는 미마스의 초기 근접 이미지를 제공하였고 달의 표면과 지질에 대한 중요한 데이터도 우리에게 보내왔습니다.
미마스를 연구하기 위해 특별히 보내진 전용 탐사선이나 착륙선은 없지만 여러 우주선이 미마스를 통과하는 동안 수집한 데이터는 이 작은 달의 특성 및 지질학에 관한 연구의 가장 큰 업적이었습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토성과 토성의 위성에 대한 지속적인 탐사는 미마스를 더 자세히 연구하여 이 흥미로운 위성에 대한 더 많은 미스터리를 풀 수 있을 것입니다. 토성고리의 물질을 이동시켜 카시니 간극을 만드는 양치기 위성 미마스. 토성과 그 위성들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될 것입니다. 우주에 대한 궁금증과 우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우주 영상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부분에 정주행 영상을 클릭하시면 더 많은 우주 이야기를 편안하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또 더욱 재미있는 우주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